안녕하세요. 강화도 토지를 전문으로 소개하는 강화도 토지대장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화군 화도면 여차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 안에 130평대 소형 평수토지입니다. 메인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중간지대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안 모든 필지에서 막힘없는 ocean view가 나옵니다. 더불어 일몰 시간엔 한 폭의 그림 같은 석양view도 평생 선사해드립니다. 농막, 전원주택, 근생주택 부지로 추천드리며 수익형 부동산 등 투자가치로도 최적인 매물입니다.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은 총 10필지로 이루어진 주택단지 안입니다. 130평대로 분할하여 매매 중에 있으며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토지는 8번, 9번, 10번 토지이며 각 도로집은 12평 포함 138평, 139평, 138평입니다. 단지 내 도로와 전기 및 상하수도 등 기반공사가 모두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ocean view 토지는 지대가 높기 마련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우리 토지는 높지 않은 지대임에도 모든 위치에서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나오며 메인도로에 인접해 있어 진입로 또한 넓고 경사도도 완만합니다. 바다 앞쪽으로는 경지가 잘 정리된 농지가 펼쳐져 있어 여름에는 푸르름을, 가을에는 황금빛으로 물들어 철마다 다른 아름다운 ocean view를 선사합니다. 또한 이곳은 농업진흥구역으로 추후에도 지금과 변함없이 막힘없는 view를 보장할 것입니다. 뒤쪽으로는 마니산 자락이 마을을 빙둘러 감싸 안고 있는 모양새로 산자락 사이사이로 전원주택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마니산의 울창한 산림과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단지 앞대로변에서 바라본 우리 토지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대가 높지 않음에도 전면으로 가려짐 없는 확 트인 조망이 나옵니다. 또 메인도로에서 약 50m 정도 떨어져 차량 소음이 거의 없는 적당한 위치입니다. 메인도로에 접한 단지 진입로입니다. 폭 4m 정도의 완만한 진입로로 차량 통행에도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진입로를 따라 올라가면 빨간색 벽돌집과 검은색 벽돌집이 눈에 들어옵니다. 빨간 벽돌집은 매매가 완료된 상태이며 검은 벽돌집은 현재 매물로 올라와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매물번호 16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단지 중앙으로 단지 내 도로를 내고 경계석을 쌓아 위쪽 단지에서도 막힘없는 ocean view가 조망됩니다. 아랫단지는 1번에서 5번 필지, 윗단지는 6번에서 10번 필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포장이 끝나는 부분까지가 단지 내 도로이며 그 뒤로는 6번 필지가 되겠습니다. 6번 필지 중앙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위치에서 보는 오늘의 매물 8번, 9번, 10번 필지입니다. 그리고 윗단지에서 보여지는 전면뷰입니다. 우리 토지는 강화도 남단에 위치해 있으며 동막해변에서 시작하여 선수포구를 끝으로 마니산 자락이 병풍처럼 펼쳐지는 곳의 중심, 여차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 강화도 남단은 한국관광공사에서 세계 5대 갯벌 중 하나이자 자연 그대로의 철새 도래지, 석양이 아름다운 지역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도상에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해안 도로를 따라 고급 전원주택들, 펜션과 카페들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차리의 우리 토지는 정면 해안가 부분을 제외하고는 마니산 자락이 빙 둘러 우리 토지를 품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오시는 길은 강화 초지대교에서 차량으로 약 20분가량 소요됩니다. 차후 영종도에서 강화도를 연결하는 서해평화고속도로가 완공되면 시간 단축과 토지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보시겠습니다. 소재지는 인천시 강화군 화도면 여차리에 위치해 있으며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95만원입니다. 오션뷰 토지 매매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확인 도면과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총 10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번부터 5번 필지, 6번부터 10번 필지 사이로 단지 내 도로가 나 있으며 각 필지별로 도로지분 12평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1번과 2번은 매매가 완료된 상태이고 3번은 매매 중입니다. 3번 필지는 토지대장 유튜브 채널 매물번호 16번에 자세히 올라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쉽게도 나머지 4, 5, 6, 7번 필지가 매매 완료된 상태이며 현재 매매 가능한 토지는 8번, 9번, 10번 필지입니다. 8번 필지 본토지 126평, 도로지분 12평, 총 138평으로 매매가는 1억 3,110만원, 9번 필지 본토지 127평, 도로 지분 12평, 총 139평으로 매매가는 1억 3,205만원. 10번 필지 본토지 126평, 도로 지분 12평, 총 138평으로 매매가는 1억 3,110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강화도 화도면 여차리에 위치한 130평대 소형평수 토지로 메인도로와 인접해 바로 진입이 용이합니다. 또 높지 않은 지대임에도 전면에 가리는 것이 없어 어느 필지에서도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농막, 전원주택, 근린생활시설, 펜션 등 무엇으로도 적합하며 진입성, 조망권, 무엇 하나 빠지는 것 없는 토지. 강화도 토지 소개 전문 채널 토지대장TV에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매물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